tvN 예능 코미디 빅리그에서 징맨으로 활약한 헬스 트레이너 황철순이 폭행 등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 삼십일 서울 강남경찰서는 황씨가 재물손괴 및 폭행 혐의로 입건 전 조사를 받고 있다고 밝혔다. 황씨는 이날 오전 한 시 사십 분께 강남구 역삼동의 한 인도에서 자신을 촬영한 이십 대 남성 두 명을 폭행한 혐의를 받는다. 경찰에 따르면 당시 황씨는 나를 찍은 게 맞냐고 물었고, 두 남성이 그렇다고 답하자 바로 폭행을 저질렀다. 황씨는 두 사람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고 이들 중 한 명의 얼굴을 가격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이들의 휴대전화를 빼앗아 바닥에 던진 혐의도 받고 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황씨에게 임의동행을 요구했으나 황씨가 이를 거부해 현재 조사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황씨는 앞서 이천십오 년에도 서울 강남의 한 식당에서 시비가 붙은 삼십 대 남성을 폭행해 이듬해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은 바 있다. 이천십육 년에는 만취 사태로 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됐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